안녕하세요. 마침내 이혼을 결심한 30대 여성입니다. 이혼을 결심하기까지가 사실 쉽지만은 않았어요. 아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아이를 낳은 게 지금은 너무 후회가 돼요. 아이가 아니었다면 저도 좀 더 빨리 자유로워졌을지도 모르는데, 물론 아이를 탓하는 건 결코 아니에요. 아이를 보고 있으면 너무 귀하고 예쁘고, 그런데 이런 아이한테 제가 좀 더 나은 가정을 주기는커녕 이혼 가정에서 자라게 만들었으니 그게 너무 미안해서 별의별 생각이 다 드네요. 남편하고는 대학 시절부터 알고 지낸 사이예요. 하지만 당시에는 그저 좋은 오빠 동생으로만 지냈을 뿐 서로 특별한 감정은 없었어요. 졸업 이후에도 남편이 좋은 회사에 들어갔다는 소식은 들었지만 잘 됐네 하고 말았지. 딱히 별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그런데 남편과 달리 저는 취업에 성공하기까지 쉽지가 않았습니다. 원래 준비하던 시험이 있었는데 그게 좀 잘 안 풀리면서 제 나름대로 상황이 꼬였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생각지도 못하게 남편으로부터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심리적으로 지지도 많이 해주었고 제가 필요로 하는 자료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좀 특수한 분야다 보니 구체적으로 적으면 아는 사람이 있을까봐 조심스럽네요. 아무튼 그래서 남편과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그렇게 이후로 4년이란 시간을 만났습니다. 어느덧 제가 취업에 성공하고 직장 생활에 완전히 적응을 했을 무렵 남편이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그리고 저는 그 프로포즈를 마다할 이유가 없었죠. 남편을 사랑했고 이제 와서 숨길 게 뭐가 있겠어요. 남편의 조건도 뭐 하나 모난 구석이 없었거든요. 대기업 임원까지 지내고 은퇴하신 아버님의 온화하신 성격의 어머님 그리고 싹싹한 신우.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시댁이었던 데다가 남편 직장도 탄탄하니. 그래서 저는 이혼을 앞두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우습긴 하지만 제가 남편복 시댁복은 타고난 줄 알았다니까요. 그리고 결혼할 땐 시댁에서 1억, 친정에서 8천 지원받았습니다. 1억도 적은 돈은 아니지만 저희 시부모님이 어떤 분들이신지 이야기하려면 이 이야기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원래는 더 해주실 능력이 되시는 분들이신데 한 번에 많이 주면 고마운 줄 모른다고 그래서 1억만 내주셨어요. 물론 1억도 정말 감사하게 받았습니다. 더 바라는 마음도 없었고요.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제 면전에다 대고 하시니 솔직히 가시방석에 앉은 듯 했고 뭐라 대답해야 할지 난처하대요. 그래도 이때만 하더라도 남편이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시냐며 한마디 했었고, 그래서 저도 그냥 1억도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드렸죠. 사실 친정에서도 아예 안 해주신 게 아닌데 어쩌다 보니 시댁에서 좀 더 받았다는 이유로 늘 그쪽에 더 숙이고 들어가는 모양새가 돼버린 건데 지금 생각하면 이것도 후회가 돼요. 저희 친정이라고 아주 여유가 없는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시댁에서 해주는 거랑 똑같이 해달라고 말씀드릴 걸 싶어서요.
아무튼 그렇게 지원받아 시댁에서 차로 20분 거리의 동네에 집을 얻었습니다. 시댁 근처에 살고 싶은 마음은 솔직히 없었지만 남편이나 제 직장의 위치를 고려했을 때 더 나은 옵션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친정하고는 1시간 반 정도의 거리로 좀 멀어졌지만 그래도 크게 개의치는 않았어요. 남편이나 저나 차도 따로 있고 그러니까 필요하면 저 혼자라도 다녀오면 된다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결혼식을 올리자마자 신혼을 즐길 새도 없이 아이가 생겼고 그와 동시에 시집살이가 시작되면서 잔잔한 호수처럼 원만히 흘러갈 줄 알았던 제 생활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전업이신 어머님과 정년퇴직을 하신 아버님은 시간이 많으시다 보니 걸핏하면 저희 부부와 어울리길 원하셨는데 문제는 제가 점점 배가 불러와 몸이 무거워지고 있는데도 전혀 배려를 해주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특히나 제가 임신 34주차일 때 어머님 생신이었습니다. 어머님은 며느리들이고 처음 맞이하는 생일인 만큼 며느리인 저에게 생일상을 받고 싶으시다 대놓고 요구를 하셨지만 사실 그 무렵 저는 골반과 허리 통증 때문에 걷는 것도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부탁해 어머님의 허락을 받아 외식을 하는 쪽으로 얘기가 되었죠. 하지만 생신 당일 그래도 비교적 이름난 중식당에서 모였는데 어머님께서는 나오는 음식마다 트집을 잡느라 바쁘셨습니다. 이것도 맛이 없다 저것도 입에 안 맞는다. 식당 수준이 어떻다느니 인테리어가 싼티가 난다느니 그러더니 급기야 저더러 너는 얼마나 대단한 애를 가지셨길래 시애미 생일상 하나도 못 차린다고 엄살을 부리냐며 비아냥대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런 어머님이 야속하고 속상해서 시집오고 처음 큰 소리를 냈습니다. 임신한 며느리한테 생신상 못 받으신 게 그렇게 화가 나시냐고. 어머님 배 아파서 낳은 아들도 가만히 있는데 왜 저한테 그러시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아버님과 남편을 바라보며 제 말하는 거 들었냐고 소리를 지르시더니 급기야 들고 계시던 숟가락을 집어던지셨습니다. 비록 그 숟가락을 저를 향해 던지신 건 아니었지만 어머님의 그 행동 자체가 저에겐 너무 충격이었고 그래서 더는 그 자리에 있어야 할 이유를 모르겠더군요. 그래서 그냥 꾸벅 식사 맛있게들 하시라고 인사만 드리고 식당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런데 더 서운한 건 남편은 저를 따라 나올 줄 알았어요. 심지어 제가 홀몸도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택시 두 대를 그냥 보냈어도 남편이 저를 따라 나오는 일은 없었고 결국 저는 혼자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와야만 했죠. 그런데 이후의 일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남편은 밤 10시가 다 돼서야 집에 왔는데 저를 보곤 기껏 한다는 말이 사람은 말 한마디로 원수가 될 수도 있다면서 저더러 어머님 입장도 생각을 좀 해보래요. 어머님 입장에선 며느리들이고 첫 생신이시니 당연히 며느리 생일상이 받고 싶지 않으셨겠냐면서 그래도 어머님이 양보해 주신 덕분에 제가 배려를 받은 상황이었지 않냐고. 그러면 어머님이 설령 조금 듣기 싫은 투로 말씀을 하셔도 그러려니 하고 유연하게 듣고 넘길 줄도 알아야지. 그걸 그렇게 말대꾸를 해버리니 어머님은 기분이 좋으셨겠냐. 전부 다 며느리인 제가 어머님의 체면을 세워드리지 못한 잘못이라면서 저더러 무조건 어머님께 사과를 해야 한다대요. 그리고 고백하건대 지금은 제가 왜 그랬는지 100번 1000번 후회가 됩니다만 그때는 몇 날 며칠 남편에게 같은 말을 듣다 보니 정말 그런가, 정말 내가 잘못한 건가 싶은 게 그래서 결국 어머님한테 제가 찾아가 만삭의 몸으로 무릎 꿇고 사과드렸습니다. 생신상 못 챙겨드린 것도 죄송하고 그렇게 대든 것도 죄송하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당신이나 되니까 이 정도에서 넘어가는 거라고 다른 집 같으면 이혼을 시키네만의 소리가 나오고도 남았을 거라는데 그땐 정말 바보 같았죠. 그리고 그때 이후로 어머님은 소위 당신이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하신 건지 점점 더 저에게 무리한 요구를 해오기 시작하셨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육아휴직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어머님께서 하루는 당신 차에 문제가 생겨 수리를 맡겼다며 저에게 차를 좀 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곤 덧붙이시길 넌 당장 차 쓸 일도 없잖니 하시는데 어머님 말씀대로 전 아이가 워낙 어리다 보니 둘이 어디 나갈 일이 없긴 했어요. 물론 그래도 갑자기 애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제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야 하니까 차가 있어야 되는데 하는 생각은 들었지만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 어머님께선 그러면 그땐 당신이 바로 오면 되지 않겠냐 하시며 거의 반강제로 차를 빌려가셨는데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원래 어머님 차는 결국 폐차시켰다는 소식이 들려오더니 남편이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지나가는 말처럼 당신 차는 어머니한테 그냥 편하게 쓰시라 했어 그러는 거예요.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어떻게 나한테 묻지도 않고 그럴 수 있냐니까 어머님이 남도 아니고 어머님이 차 사시는 대로 돌려주실 건데 뭘 그러냐는데 황당하고 어이없고 그래서 어머님이 차를 언제 사시냐니까 어머님이 알아서 때가 되면 사시겠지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턴 정말 남편이란 인간이 내 편이 아니구나 싶은 게 실망스럽기도 하고 결혼 생활에 회의감을 느끼기 시작했네요. 게다가 집에서 제가 아이랑 둘이서만 있다 보니 어머님과 아버님은 소위 육아를 도와주시겠다는 이유로 툭하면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거의 일주일에 세네 번은 오셨다고 보면 돼요. 미리 연락을 주고 오시는 것도 아니고 무슨 기습 공격하듯이 오셨죠. 그리고 이런 말을 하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뻔질나게 오시면서 한 번을 며느리 먹으라고 과자 한 봉지 사다 주신 적이 없어요. 제가 정말 과자가 먹고 싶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시댁에 갈 땐 어쩌다 한번 빈손으로 가기라도 하면 노발대발 정말 크게 화를 내셨거든요. 결혼하고 독립해서 따로 살면 엄연히 남인데 이렇게 빈손으로 오는 거 실례라고. 심지어 저에게 도대체 그런 예절도 안 배우고 뭐 했냐, 가방끈만 길다고 되는 게 아니다 뭐 그런 식으로 말씀하신 적도 있거든요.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일단 시댁에 도착하면 그때부터 남편은 떡하니 거실에서 TV나 보는 반면 저는 부엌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나 가족들이 식사를 다 마친 후에는 저만 혼자 남아 설거지까지 해야 했는데 처음엔 별 생각 없이 하다가 어느 날 문득 갑자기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한테 당신이 설거지 좀 하라니까 대번에 어머님이 바깥일하는 사람을 시켜먹으면 어떡하냐며 금세 쫓아오셔선 저를 혼내셨지요. 그런데 그 당시엔 저도 출산 휴가니 육아휴직이니 그런 거 없이 맞벌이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 저희 맞벌이에요 하니까 대뜸 저를 탁 밀치시면서 그래 너 잘났다. 내가 할 테니 너도 하지 마라 그러시대요. 그래서 네 하고는 남편 옆에 가서 앉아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갑자기 당신 신세 좀 보라며 서러워 죽겠다고 설거지하다 말고 주저앉아 우시는 거예요. 그러자 남편은 남편대로 저더러 집에서 잘만 하는 설거지 시댁에서도 좀 하면 어떠냐면서 왜 시어머니를 상대로 기싸움을 하냐며 저한테 짜증을 내더니 그대로 어머님한테 달려가서는 자기가 저를 똑바로 가르치겠다나요? 그런데 그때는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라서 그냥 뒤돌아 나오고 그런 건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저 어머님께 죄송하다고 몇 번이나 사과드리고 결국 한마디로 제가 졌죠. 어머님하고 싸운 건 아니었지만 상황 자체가 제가 다 잘못하고 제가 나쁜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랬던 어머님 아버님께선 정작 저희 집에 오실 때는 그렇게 빈손으로 오셔서는 애를 봐준다는 표현도 솔직히 어이가 없어요. 애를 봐준다는 게 보통 의미가 당신들이 애를 챙겨주겠다는 뜻 아닌가요? 하지만 어머님 아버님은 말 그대로 눈뜨고 애를 쳐다보고만 계실 뿐이었고 결국 애를 챙겨야 하는 건 제 몫이었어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당신들이 애를 봐주고 있으니 저더러 부엌일을 하라던가 살림을 하라던가. 그리고 제가 내린 결론은 행여나 안 해놓고 있다가 나중에 퇴근한 남편에게 시켜먹을까 싶어 한마디로 감시하러 오신 거였죠. 그러니 제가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시는 게 달가울 리가 있었겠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저를 정말 이혼을 결심하게 만든 건 바로 저희 친정어머니가 오셨을 때 있었던 일 때문이었습니다. 일단 저희 친정어머니는 저희 집에 자주 오지 않으세요. 몇 년 전 당하신 교통사고의 후유증으로 연세에 비해 무릎이 많이 안 좋으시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제가 너무 입맛도 없고 피곤하다 하니까 모처럼 반찬도 가져다 주실 겸 저를 보러 오셨던 거죠. 그리고 저는 남편에게 미리 친정어머니가 오신다고 하셨으니 시부모님이 오시는 일이 없도록 시부모님께 말씀 좀 드려달라 부탁을 해둔 상황이었어요. 남편도 알겠다고 했었고요. 그런데 이게 웬걸.
친정어머니랑 점심을 먹고 있는데 초인종이 울리더니 어머님 아버님이셨습니다. 당황스럽기도 하고 집에 아무도 없는 척을 해볼까 했지만 이내 아이가 울어버린 통에 그럴 수도 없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현관을 여니 시부모님께서 왜 이렇게 문을 늦게 여냐며 타박을 하시다가 이내 제 친정어머니를 보시곤 어쩐 일이시냐 물으시는 거예요. 아니 그걸 왜 어머님이 물으시나 싶더라고요. 아무튼 딱히 대답이 궁금해서 물으신 것 같지도 않았어요. 이내 부엌을 보시고는 밥 먹는 중이었냐 하더니 당신들도 밥을 안 먹었다며 좀 차리라는데 여기서부터 좀 짜증이 났어요. 보통은 이러면 나중에 다시 오겠다 하지 않나요? 집도 가까운데. 하지만 제가 무슨 힘이 있었겠어요. 제가 어머님 아버님 드실 것도 차리고 있으니까 친정어머니가 그런 제가 안쓰러웠는지 너는 앉아있으라며 내가 해줄게 하시는데 솔직히 상황 자체가 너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이 상이 다 차려지지도 않았는데 식탁에 가만히 앉아서 차려줄 밥만 기다리고 계신 것도 꼴보기 싫고 그래도 어쨌든 이내 두 분 식사도 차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식사를 시작했는데 한 5분이나 지났나 아버님이 저더러 물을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버님 바로 뒤에 정수기가 있었는데 말이죠. 그리고 뻔히 아시면서 그러자 저희 친정어머니도 이제 상황이 못마땅하셨는지 바로 뒤에 있네요 하고 한마디 하셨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 며느리 살림이고 우린 손님인데 며느리가 떠다줘야 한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손님이라면 손님이죠. 초대받지 못한 손님. 게다가 또 뉘어놓은 아이가 울기 시작해서 제가 하던 식사를 멈추고 아이를 안아서 어르고 달래고 있었는데 딱 소리와 함께 저희 친정어머니가 경우가 없어도 너무 없지 않느냐며 큰 소리를 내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놀라서 무슨 일인가 쫓아나가 보니 아버님이 저희 친정어머니한테 국 좀 더 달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친정어머니가 그걸 왜 저한테 말씀하시냐고 옆에 안사돈한테 말씀을 하셔야지 하니까 저희 어머님이 또 손님 어쩌고 하면서 며느리 대신 안사돈이 좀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하셨다대요. 그리고 저도 그 소리를 들으니 뚜껑이 확 열렸습니다. 가뜩이나 연락도 없이 툭하면 찾아와서 손님 행세하고 가시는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어떻게 제 친정어머니한테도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시는지 얼마나 평소에 저나 저희 친정을 무시하면 저런 태도를 보일 수 있나 싶은 게 그래서 제가 시부모님더러 그만 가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난리가 났죠. 시부모님이 남편에게 전화해 남편을 부르셨고 남편은 남편대로 쫓아와서는 이게 무슨 상황이냐며 하지만 남편도 결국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이미 그런 성격인 걸 알고는 있었지만 역시나 이번에도 저랑 저희 친정어머니한테 하는 말이 자기 부모님 입장에선 그래도 아들 집에 왔으니 나름대로 대우를 받고 싶으셔서 그러신 것 같다면서 그거 뭐 별거냐며 이제 보니 저희 어머니가 성격이 욱하시는 면이 있어서 그걸 제가 닮았나 보다고 우리 애는 그걸 닮지 말아야 할 텐데 걱정이라나 어쩐다나 정말 어디서 개 짖는 소리 같은 걸 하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당신이야말로 이제 보니 어머님 아버님의 매너 없고 상식 없는 그 태도를 그대로 물려받았나 보다며 우리 애도 그럴까 겁난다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지금 자기 부모 욕했냐고 따지길래 그게 욕인 줄은 아나 보네 하고 비꼬 왔죠. 그러자 아버님이 둘 다 그만두라고 소리를 치시고 어머님은 남편더러 이혼하랍니다. 애도 뺏어오고 저만 내쫓아버리라나요? 그러자 저희 친정어머니도 그래 애 줘버려라 그러셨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적어서 그렇지 현장에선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을 만큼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네요. 그리고 저도 그땐 에라 모르겠단 생각에 남편더러 그래 당신이 애 데려다 키우라 했어요. 애 때문에 당신이랑 어머님 아버님이랑 얽혀서 살 생각하면 끔찍하니까 그냥 데려가라 했죠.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결국 애도 집도 남편이 포기했어요. 아니면 졌다고 표현하는 게 맞으려나요? 협의이혼은 절대 못 해준다. 저한테서 모든 걸 뺏을 거다 어쩔 거다 하더니 뭐 결국 아파트 저한테 주고 대신 애도 제가 키웠으면 좋겠다대요. 그리고 듣자 하니 어이가 없었던 게 그래도 제가 신우하고는 비교적 원만한 사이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신우가 자기 부모, 그러니까 저희 시부모님하고 사이가 정말 안 좋았거든요. 신우 말로는 남편하고 차별을 많이 받으며 자랐다나요? 아무튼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머님이 신우더러 저희 애를 키워주라고 하셨답니다. 신우는 그런 어머님더러 미칠 거면 곱게 미치시라고 했다대요. 아무튼 그래서 그 집에 또 한 번 폭풍우가 몰아쳤고 남편도 시부모도 결국 애를 책임 못 진다고 하길래 그럼 내가 키울 테니 아파트랑 애랑 같이 달라 대신 양육비는 필요 없다 한 거죠. 신우는 저더러 끝까지 해서 뭐라도 하나 더 받아내라고 했는데 정말 하루도 더는 얽혀있고 싶지 않아서 그 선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솔직히 다른 여자들도 이 정도 시집살이는 겪는다고 누군가는 쉽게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어쨌든 저만이 아니라 저희 친정어머니까지 무시를 당하는 걸 지켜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저 때문에 아이가 아빠 없이 자라게 되지 않았냐는 비난에도 저는 당당합니다. 저희 애만큼이나 저를 세상에 있게 해준 저희 친정어머니가 저에겐 둘도 없이 소중한 존재니까요. 그러니 그저 저희 애가 언젠가 자라서 제가 이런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는 걸 이해해주길 바랄 뿐이에요.